됐죠? 자, 그러하다면 요 기본 개념을 가지고 열역학 법칙으로 정의할 때 그냥 써라 라고 하면은 좀 거시기 하니까 우선 낱개로 아주 특수한 상황으로 만들어 놓은 열 과정을 하나 더 배웁니다. 열 과정, 프로세스입니다. 변화하는 거지요. 그럼 그걸 갖다가 랜덤하게 막 하지 말고 우리가 가장 기본이 내부 에너지와 일의 합이 열이다라고 하는 1법칙이니까 하나씩 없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는 아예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는 완전 열 자체가 없는 거죠. 그럼 이걸 1법칙을 다시 써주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열은 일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쓰면 모든 열은 내부 에너지로 바뀝니다. 이건 아예 열 자체가 없으니까 일하는 거는 내부 에너지를 까먹으면서 합니다. 그럼 요게 어떤 차원에서 정리한 거예요? 1법칙에 해당하는 열 에너지 차원으로 정리했는데 이걸 가지고 추론을 해보니까 뭐만 바뀝니까? 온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다라고 하는 변수 차원에서도 정리가 되죠. 그러면 뭐라고 불러요? 등온. 그 다음에 여기는 W가 없으니까는 부피 변화가 없다. 등적이라고도 하는데 보통 정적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그런 변화 다 일어나는데 요 자체로 해서 이걸 단열이라 불러요. 잘 보니까 열 가지고는 세 개 딱 나눈 거 좋은데 변수는 T 변화 없음, V 변화 없음, 뭔가 하나 합시죠. 뭐예요? 네, 압력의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네 번째 변수 차원에서 압력의 변화가 없는 거. 뭐? 정적. 당연히 열 차원에서는 열 모든 항목들이 다 있다. 되겠습니까? 그럼 이 각각에 대해서 엔트로피를 보니까 이 전체 엔트로피는 뭐만 변하는 거예요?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부피 변화가 있죠. 그럼 아까 부피 변화 있으니까 ln V1분의 V2라고 하고 뭐가 붙어요? NR. 그럼 여기서는 엔트로피의 변화가 뭐만 변합니까? 부피의 변화가 없으니까 온도의 변화만 있겠죠. 그럼 온도 변화니까 ln T1분의 T2라고 해놓고 내부 에너지니까 2분의 3 NR. 간단하게 외울 수 있죠. 그럼 여기는요. 단열이기 때문에 열 출입이 아예 없으니까 엔트로피 변화는 제로입니다.
여기는요, 정적입니다. 원래는 양쪽 다 변하니까 둘 다 있어야 되는데 써보니 NR의 2분의 3 NR의 ln T1분의 T2, 그 다음에 그냥 NR의 ln의 V1분의 V2인 줄 알았는데, 그죠? 근데 이놈이나 이놈이나 정압 과정이니까 똑같은 값이더라 라고 해서 어디를 써도 상관없으니까 합쳐보니까 2분의 5 NR ln V1분의 V2 혹은 T1분의 T2라 해도 된다. 그럼 요것도 바뀌겠죠? 요것도 원래는 2분의 3 NR 델타 T와 P 델타 V로 이렇게 따로따로 갔어야 되는데 정압일 때만 얘가 다시 그냥 NR 델타 T로도 바뀌니까 어디까지 갑니까? 2분의 5 NR 델타 T로 넘어가죠. 되겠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수식만 계속 볼 게 아니라 그래프로 한번 봐보자 라고 하니까 기본은 PV 그래프를 씁니다. 그럼 등온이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팽창하면 열 흡수하면 이렇게 가고 이 밑에 있는 게 이게 일이더라. 요거는 P 델타 V로 쓰면 되고 P라는 게 V분의 NR, NRT, dV 이렇게 나오니까 얘들은 NRT의 ln V1분의 V2로 구할 수가 있어요. 적분, x분의 1 적분을 쓴 겁니다. 그래서 구할 수는 있어요. 여기까지. 그런데 여기는 뭐 간혹 쓴다는 거지 매번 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는 게 W고 W고 곧 Q더라 라고 하는 그 흐름이고요. 두 번째는 PV 그래프가 큰 의미가 없어요. 뭔데요? 네. 부피만 변하는 거죠. 아, 부피가 고정이죠. 부피는 고정이고 압력만 변하더라. 그 압력 변화가 온도의 변화와 똑같더라. 아무런 주변에 없어요. 그래서 뭔 말인가요? 얘들을 돈으로 보면 돈 벌어와서 다 쓰는 거죠. 아, 예, 친구. 친구로 둬야 돼요. 근데 자기는 저축을 절대 안 해요. 근데 속고 있는 거죠. 막 돈 벌어오는데 20대 후반에 남학생들이, 남자들이 취직을 해서 첫 해 주로 하는 짓입니다. 내가 쏠게, 내가 쏠게 하면서 카드 막 쏘면서 벌어온 것 같은데, 뭔가 속은 것 같은데 돈은 하나도 안 남아요. 근데 주변에는 많이 뿌렸어요. 얘는요, 자린고비 모드. 돈은 절대 버는데 절대 안 써요. 주변에 아무도 없죠. 예, 그래서 통장 잔액만 수직 상승하더라. 혼자 독약청청하리라. 이런 거고, 단열은요. 느낌 들지요. 예, 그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 통장 잔액이 쭉 늘어지면서 내려가면서 내가 생활을 영위하더라. 그죠? 벌어오는 거 없는. 좋게 말하면 수험생 모드, 나쁘게 말하면 백수 모드. 그죠? 돈 통장 깨먹으면서 살더라. 뭐 그런 것들. 그래서 굳이 금전 출납부 할 필요 없죠. 그래서 통장이 내려간 만큼 다 쓴 거다. 수익, 뭐 지출 이런 거 없으니까 다 쓴 거다. 뭐 그게 단열. 그럼 얘들은요? 아, 그나마 평탄한 삶을 살죠. 이렇게.
그래서 잔액이 변한 만큼 때깔도 달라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적당히 쓰기도 하고 저축도 하고 다 골고루 하더라. 그리고 아주 규칙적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 요 두 개의 값이 NRT, NRT가 똑같으니까 3대 2로 전체가 5로 비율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사회 초년생들한테 저축은 전체 60% 하라. 뭐 그렇게 나옵니다. 다 그 사람들이 물리를 공부한 건 있는데 세상의 삶의 법칙도 물리 법칙에 따라갑니다. 60% 혼자 살 때는, 혼자 벌 때는 60% 저장해요. 그럼 두 명이 벌 때는요. 7대 5대 2, 7분의 5 정도는 저축하고요. 나머지 2가 삽니다. 그래서 혼자 버는 것보다 맞벌이가 조금은 더 낫다. 근데 맞벌이일 때 애가 나오면 이제 더 쓰죠. 막 또 번다고 생각해서 막 쓰고 어차피 애를 못 보니까 마음은 아픈데 또 애 보기 위해서 돈은 또 베이비시터 해야 되고 뭐 보내고 하니까 알고 보면 다 적자입니다. 적자를 보면서 애를 길러가지고 학교를 보냈는데 학교 가서 혼나고 왕따 당하고 막 맨날 학교 가서 학원에서 배웠지 이러면서 다 넘어가고 이게 한국 사회죠. 한 번도 가르쳐준 게 없으면 또 시험 쳐가지고 다 qualifying해요. 그리고 가르쳐주면서 뭐 하면 또 말도 안 하는데 안 가르쳐주고 시험 치고 그게 대한민국입니다. 저는 몰랐는데 요새 헬조선 이게 유행한다며. 진짜 헬이야 보니까. 자, 여튼 그렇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넘어가요. 네 번째. 이거는 외부에 기체가 있으면서 안에도 있고 바깥쪽에서 이제 막 밀어나가는데 얘들이 가만히 있는데 넘어가 진공입니다. 진공인 상태에서 뻥 뻗어나가요. 그럼 이걸 갖다가 단열은 돼 있는데 뭐 진공인 곳에다가 쫙 기체가 팽창해 나가더라 해서 그걸 통해서 자유팽창이라 부릅니다. 그러면 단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열 출입은 전혀 없어요. 그럼 잘 보면 PVTN 그 다음에 Q 델타 U W 그 다음에 델타 S, 델타 ST, 델타 SV 이렇게 나온다면 우선 단열이니까 얘들이 빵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진공이에요. 팽창은 했지만 여기에 아무런 힘이 없으니까 밀고 나가면서 힘을 줘야지 일을 하는데 힘 없이 푹 넘어가니까 일을 하지 않아요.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지 않아요. 여기 핵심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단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한 건데 진공이다라는 말에서 추론을 해서 밀고 나갈 때 일을 하지 않는다 해서 요까지 0이다. 그럼 추론의 결과로 뭐가 나와요? 이것도 0이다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단열 자유팽창에서는 열적인 변화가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어떻게 돼요? 변수에서는 변화가 있습니다. 우선 내부 에너지 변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얘들의 온도 변화도 그대로 갑니다. 근데 부피는 2배가 되었죠. 만약에 이게 2배라고 치면 그럼 압력은 반이 되겠죠.
그죠? 그럼 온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온도 변화만 생길 때 일어나는 엔트로피 변화가 없고요. 부피 변화는 부피가 2배가 됐다고 치면 여기서는 ln 2만큼 증가합니다. 그럼 최종적으로도 엔트로피는 ln 2 앞에 nr이 붙겠죠. 이런 게 붙어서 나오는 그만큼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딱 세 가지 값만 증가합니다. 변화가 있습니다. 압력과 부피, 그 다음에 엔트로피 변화. 열적인 변화 하나도 없고요. 더 중요한 거는 온도 변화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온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또 뭐가 변화 없어요? 속력도 변화가 없고, 압력, 운동량의 변화도 없고, 뭐 그런 에너지, 운동 에너지 변화 이런 것들이 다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게 단열 자유팽창. 자, 그러면 기본적인 변수들의 그 틀을 제가 해드렸고 관계를 해준 상태에서 하나하나 보면서 변수와 열 에너지와 엔트로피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림까지 곁들여가면서 봤습니다. 그럼 이제 열 과정은 다 배웠어요. 그럼 그걸 종합한 열 기관이 등장합니다. 그럼 그거의 종합 버전인 열 기관으로 넘으면 PV 그래프로 만약에 표시한다면 이게 폐곡선이 돼요. 기체가 팽창하고 막 하면서 원래 자리로 딱 되돌아오는 거죠. 그럼 이게 우회전으로 가느냐 좌회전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차피 한 바퀴 돌아서 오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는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면적이 이만큼이니까 얘를 플러스, 외부에다 하는 일은 플러스가 이만큼 크고 마이너스 1, 즉 받는 일은 요만큼 작아요. 그래서 하는 양에 비해서 받는 게 적기 때문에 어떻게 한 바퀴 돌고 나면 이만큼의 면적이 W, 그래서 플러스 1을 한다라고 해요. 즉 그걸 모식도로 나타내면 어떤 열 기관이 있다면 외부로부터 이만큼 받아서 일을 빼놓는 거죠. 그러면 남는 게 밖으로 나갑니다. 이때 투입 대 산출, 이게 산출이 아니죠? 산출, 요거. 그래서 투입 대 산출, 요걸 갖다가 열기관의 효율이라고 정의해요. 그럼 요걸 다시 처리하면 열 에너지, 아니 일 하지 말고 열로 보면은 받은 열, 받고 내놓은 거의 차이로 해석을 하죠. 그래서 요 둘 다 써도 되는 것, 이게 일반적인 열기관입니다. 근데 이때 고온부가 있을 테고 저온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안 되지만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이거는 훨씬 더 작지만 똑같을 때가 있습니다. 고온부의 온도와 저온부의 온도의 차이, 온도만 가지고도 구할 수 있는 고효율이 있겠죠. 나머지는 대부분 이보다 작겠죠. 그 말 뭐예요? 만들 수 있는 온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대부분은 작은데 맥시멈 하면 딱 이 온도의 비율로 나타내서는 여기까지 가더라. 뭐예요? Max죠. 최대 열 효율을 나타내는 가장 이상적인 열 기관입니다. 이걸 고안한 사람이 카르노라는 사람이에요. 카르노 열 기관이라 부르는 건 이렇게까지 가고 보통은 요 두 개만 써야 됩니다. 요걸 열 기관이라고 불러요. 그럼 이렇게 되면요, 거꾸로 하니까 얘들이 받으면서 크고 내놓으면서 작기 때문에 어떻게 델타 U는 기체 자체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갖다 썼다가 다시 원위치 하니까 없는데 어디요? 받는 거죠. 한 바퀴 돌고 나면 받습니다. 그럼 이걸 갖다 열기관을 하지 않고 이걸 열 펌프 혹은 냉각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떤 냉각기가 있으면은 에너지를 받아서 외부로부터 일을 받아서 열을 뽑아서 더 큰 열을 뽑아내는 거죠. 뭐요? 에어컨, 냉장고 같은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얘들은 뭐 냉각 계수 같은 이런 것들이 계수가 나오는데 그거는 시험에 잘 안 나오고요. 이거죠. 자, 그러면 이 전체를 쫙 한복에 정리를 해보면 5단계 풀이법이 나옵니다. 그럼 제일 처음엔 당연히 기체 변수를 정리해야 되는데 제일 처음에 나온 건 당연히 PV부터 합니다. 그래프로 그려야지 흐름이 눈에 들어오지요. 그 다음에 PV 말고 나머지 중요한 게 T입니다. 여기에서는 온도에서 운동에너지가 나오고 속력이 나오고 운동량이 덩달아 다 결정이 되죠. 그래서 기체 변수를 처리하는 항 하나, 1단계, 2단계. 그럼 여기까지 해서 문제를 읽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세 번째 흡열부와 발열부를 구분을 해요. 왜요? 나중에 이 효율을 하려고. 계란을 딱 깨놓는 게 아니라 깨서 하얀 자와 노란 자를 구분해야 됩니다. 그럼 네 번째는 Q, 델타 U, W를 다 합쳐놓고 맨 마지막에는 델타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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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델타 S까지 해서 하나하나 하나 다 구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가 제일 어려워요. 그러고 나면 마지막에 효율을 구하겠죠. Q1분의 Q1-Q2, Q1분의 W, 유사시에는 T1분의 T1-T2까지 가는. 시험 문제가 거의 대부분 이 속에서 그냥 다 있습니다. 다른 문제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는 문제를 풀어보면서 점검을 하겠습니다. 점검해보세요. 필기하시고.